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충청남도 논산시 연무읍에 있는 황금벌판 조망하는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충남 논산시 연무읍에 있는 황금벌판 조망하는 본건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논산시청에서 13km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논산 천안 고속도로 25번 고속도로, 논산 JC 골프장, 그리고 논산 선샤인랜드 등이 산재합니다. 본건 인근에 있는 논산 선샤인랜드의 모습입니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로 일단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5,189평입니다. 참고 표시하고요. 두 필지 중 한 필지 목록 2번은 2분의 1 지분을 매각합니다. 토지 분석 및 평가인데요. 먼저 임업정보 다 드림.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본건 임야에 대한 여러가지 정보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본 필지는 자료가 굉장히 빈약하네요. 네, 산림사업 분석을 보면 수각구이 대상지, 수확벌채 가능지가 되겠습니다. 네, 벌채할 때는, 나무를 베어낼 때는 이렇게 가능지에 속해 있다 하더라도 관할 지자체장, 지방산림청장의 허가를 득한 후에 벌채를 해야 됩니다. 위반할 때는 징역 7년, 또 벌금 5천만 원 이하의 이런 이제 처벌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나무를 베어낼 때는 꼭 지자체장의 허가를 받으신 후에 나무를 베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주 작은 면적은 괜찮습니다. 네, 10세제곱미터 이 정도는 괜찮고요. 이어서 산림정보 시스템인데요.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런 도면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본건은 한 필지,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 노란색 전체의 약 25%가 보존관리지역, 나머지 75%는 농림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본건의 전면도로인데요. 법원 문건에는 길이 없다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위성지도를 잘 살펴보니까 현황도로가 개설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동그라미 친 곳에서 도로의 표시가 본건 내부까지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위 위성지도에서 동그라미 친 부분이 이곳인데요. 이런 포장도로가 본건 내부까지 개설되어 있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해발 경사방인데요. 본건의 해발은 100m, 경사는 중간 경사, 방위는 북동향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형상, 생김새는 부정형으로 일단 한 필지, 두 필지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좀 큰 필지가 2분의 1 지분을 매각하는데요. 잘 이제 기술적으로 잘 이제 분할을 해서 나눠 가지시면 아주 마음이 편안할 것 같습니다. 본건의 상태 및 현황을 법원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찍은 사진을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은 자연림 상태로 되어 있다고 하네요. 네, 아마 드론으로 이제 공중에서 촬영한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네, 이러한 모습도 있고요. 바로 아래 이제 비닐하우스 농지가 있네요. 네, 이런 모습도 있고요. 네, 본건인데요. 네, 본건에서 황금 들판이 이렇게 조망이 됩니다. 그래서 황금 들판을 조망하는 본건 임야가 되겠는데요. 네, 이쪽에서 바라봐도 넓은 황금 벌판이 바라다 보입니다. 네, 조망은 바다 조망이 있고 또 높은 산에서 아래에 있는 산을 바라보는 조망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황금 벌판을 바라보는 그런 조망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다 매력이 있는 그런 이제 조망이 되겠습니다. 이어서 본건의 단점과 장점인데요. 단점은 두 필지 중 한 필지가 공유 지분인 점, 장점은 황금 벌판을 조망할 수 있는 점이 본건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가을에 누런 황금 벌판을 바라보는 그 기분은 굉장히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그런 이제 감정이 있습니다. 본건의 용도입니다. 귀산촌용 임산물 재배 용도로 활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감정평가 현황 및 응찰기회 탐색인데요. 본건은 일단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목록 1, 2 지목은 모두 임야고요. 면적은 359평, 목록이 면적은 4830평, 감정가는 1200여만원, 9700여만원. 그래서 본건의 토탈 감정가는 1억 900만원, 나라에서 정한 공시지가는 2천만원이 되겠습니다. 매각 일정을 보면 1차, 2차, 3차, 4차 각각 30%씩 저감되면서 유찰되었기 때문에 5차 기일을 앞두고 있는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 24%, 2635만 6천원에 진행 중인데요. 건너뛰시고 11월, 12월 매각기일 모두 건너뛰시고 돌아오는 26년 1월 매각기일에 최저가 905만원, 평당가 1742원, 감정가 8%에 근접했을 때 좋은 응찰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본건을 응찰하실 분은 대전지방법원 논산지원 1회 유찰 시마다 30%씩 저감됩니다. 네, 사진에 보이는 건물로 가셔서 응찰하시면 되겠고요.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평당 공시지가는 3,828원, 전체 공시지가는 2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네, 본건은 보존관리지역 25%, 농림지역 75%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임야입니다. 지적궤양도 및 지적도의 모습인데요. 먼저 지적궤양도의 모습입니다. 일단 한 필지, 두 필지고요. 앞쪽이 보존관리지역, 뒤쪽이 농림지역에 속해 있는 그러한 임야가 되겠습니다. 네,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임차인 현황인데요. 본건에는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권리 분석인데요. 임차인 보증금이나 임차인 권리를 낙찰자가 인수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 수목 일괄 매각하고요. 도로 상태는 현황 도로에 접한 듯 합니다. 이어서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 기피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건축물 침범 여부 등 하자는 없습니다. 기타 사항으로 분묘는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어서 본건의 사건 내역인데요. 본건은 대전지방법원 논산지원 경매 2개가 담당이고요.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22647, 물건의 종류는 임야입니다. 임야의 소재지는 충청남도 논산시 연무읍 고내리 산 228번지 외 1개 필지가 더 있고요. 임야의 면적은 5189평, 임야의 감정가는 1억 977만 4,700원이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